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어 이제 근본 출판된 해커스 어 사회복지사 일 급 기출문제집에 대한 이제 좋은 활용법에 관한 얘기 공부해 볼 겁니다. 공부라기보다는 이제 안내를 해드릴 건데, 이제 문제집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목차가 있는데 합격 프리패스 핵심 이론 총정리 해가지고 여기 보이시, 보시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육 페이지부터 칠십이 페이지까지 해서 한 칠십여 페이지를 할애를 해서 뭐가 등장하냐면, 어, 각 영역별로 가장 중요한, 그러니까 기출되어졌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 뭐 기출되어진 것 이외에도 어, 이제 개정된 교과 과정이 반영된, 그러니까 개정된 교과 과정 안에서 여러분들이 봐야 될 이런 이론 체계들을 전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해당 내용을 가지고서 나중에 이제 시험장에 가실 때는 요 내용만 가지고 가셔서 정리하셔도 어 이제 시험 마무리가 될 정도로 그렇게 정리가 되어져 있으니까 이걸 여러분들이 참조를 좀 해주시고, 그리고 자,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고, 자, 이제 각 영역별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빨리 넘겨서 눈이 아프실 텐데 이게 한계입니다. <laughs> 좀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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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정리가 많이 돼 있죠. 각 페이지별로 뭐 꼭 나와 꼭 아셔야 될 내용들에 대한 총 정리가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자, 보시면 에, 어, 되게 많네요, 그죠? 예, 한 칠십 장 정도가 되니까 이렇게 표 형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거 가지고서 정리를 좀 해두시면 돼요. 자, 충분합니다. 사실 이만큼만 가지고 정리하셔도 어, 이제 단방에 에, 시험장에 가셔서 이제 총정리를 하시는 데 있어서는 충분한 summary가 되더라. 자, 그리고 어떻게 돼 있냐면 이제 팔 개년 기출 문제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어, 이제 뭐 난이도 총평이 있고요. 기출 문제에 대한 회차별 분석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래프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실제 시험을 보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어떻게 돼 있냐면 이 커리큘럼을 구성을 할 때 그 통합 이론서의 우리가 기출 오엑스를 단원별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한 이천칠백여 개 정도 되는 오엑스 문제를 이제 통합 이론서, 이론서 옆에다가 쫄로리 놔뒀어요. 그걸 이제 전부 다 분석을 해서 기도, 그동안 기출되어졌던 모든 문제들을 다, 그러니까 기출되고 공개되어졌던 모든 문제들을 분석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들을 이제 이론이 전개되어지는 것에 맞춰서 어떻게, 예, 이제 옆에다가 같이 오엑스 문제를 정리를 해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만 가지고서도 사실은 단원별 정리는 완성이 돼요. 그 오엑스 문제가 이천칠백 개면 몇, 몇 문제예요 도대체 문제로 따져도, 그죠? 예, 다섯 개씩만 나눠놔도 오, 이십오, 오백 문제, 한 육백 문제 가까운 문제가 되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기출되어졌던, 이제까지 기출되어졌던 문제들 중에서 정말 중요한 것들 육백 문제가 거기 기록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단원별 기출문제집이 시중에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중에 있는 문제집을 가만히 보세요. 시중에 있는 문제집을 봤었을 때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어, 단원별, 일단 첫 번째는 단원별로 구성할 수 없는 형태의 문제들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각각의 단원에 있는 내용들을 뽑아서 문제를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이 상당수가 있어서 사실은 단원별 문제집에 그 문제를 단원별로 완전히 구성한도, 구성하는 것도 힘들 뿐더러, 두 번째는 단원별 <laughs> 문제집의 가장 큰 단점이 시중에 있는 문제집을 보시면 기존에 기출됐던 문제들이 다 반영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어, 이유는 뭐냐면 어, 여러분 그 문제를 해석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다시 얘기하자면 문제에 우리가 문제를 보면, 기출문제를 보면 이렇게 각각의 응답 범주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 응답 범주들이 왜 틀리고 왜 맞는지에 대한 해석이 있어줘야 되는데 그걸 하는 게 사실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출문제집을 한번 가서 보세요. 시중에서 보시면 기출문제를 단원별로 구성했다고 한다면 그 단원별로 그동안 기출되어졌던 것, 최대, 최소한 기출되어졌던 것들 중에서 어, 공개되어졌던 것들은 다 단원별로 구성이 되어줘야 되는데 문제집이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문제점들이 있어요. 단원별 문제집이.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해, 어, 이 해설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해설이 어렵다든지, 에, 또는 이제 뭐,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되면 이제 그런 문제를 빼버립니다. 그러니까 시, 실제 여러분들이 가셔서 뭐 시중에 판매되는 그런 문제집들을 보십시오. 에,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점들을 좀 어떻게 보완 해결할까 해서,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 통합이론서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통합이론서의 오엑스 문제만 가지고서도 사실은 단원별 정리가 다 돼요. 그리고 어, 이, 이, 이 기출문제집을 통해서는 뭘 하는 거냐면 음, 여러분들이 실전 모의고사를 보듯이 시험을 보는 겁니다. 회차별로. 그러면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이제 시험의 난이도라든지 출제 경향들에 대한 소개가 되어져 있고 문제집에, 그 다음에 이제 세부별 어, 출제 그래프가, 출제 분석에 대한 그래프들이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시험의 문제가 압도적으로 여기서 많이 나오죠. 이런 경향들이 거의 유사한 경우가 있어요. 거의 유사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포인트 삼아서 여러분들이 직접 실전 어떻게, 어떻게 시험을 봐야 됩니까? 여기 보시는 것처럼 통합이론서 공부를 잘 해두시고, 그리고 실전에 맞게끔 총 시험 시간에 맞춰서 시작 시간을 측정을 하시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문제를 풀고, 그리고 자, 보시면 끝나는 시간도 존재를 하죠. 끝나는 시간도 있습니다. 시험을 다 보시고 나서 이렇게 이제 끄트머리에 종료 시각, 그죠? 종료 시각이 이렇게 기재가 돼 있어서 이 종료 시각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실전에 맞춰서 시험을 보듯이 어떻게 팔 회차에 관한 시험을 보시는 겁니다. 보시고 교재가 이제 기출 문제집이 있고 그 안에 해설서가 있습니다. 그 해설서를 이렇게 뽑아서 보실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걸 갖고 여러분들이 맞춰 보시는 거죠. 이게 맞나 틀리는지. 해설은 사실은 그렇습니다. 가장 완벽하고 가장 포괄적이고 혼자 독학을 하실 수 있을 만큼의 수준의 해설을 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해설이 어떻게, 해설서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지를요. 자, 그래서 이제 이 기출문제집의 해설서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 보시면, 어, 뭐 십구 회 시험인데요. 십구 회 사회복지 기초에 관한 시험인데, 뭐 정답 표기가 되어져 있고, 각 해설마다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문제마다 이제 문제마다 난이도가 표기되어져 있고, 그렇죠. 어, 난이도, 상중하로 표기가 되어져 있는데, 에, 이 난이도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기존에 기출되어졌던 시험에 에, 이제 유사 유형들, 유형들이 있거나 또는 그 유형을 조금 어떻게 수정해서 출제됐었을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이 기존의 이론을 잘 공부했다고 하는 전제 하에 접근이 어느 정도 될, 접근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것인가. 상중하로 구분이 되어져 있어요. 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에 전혀 출제되지 않았던 어, 그래서 어, 출제되어졌다 하더라도 정말 어렵게 출제됐던, 접근이 매우 어렵거나 또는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접근하지 못했을 경우가 상이고, 하 같은 경우에 이제 누구든지 쉽게 접근할 수 있었던 수준. 그 다음에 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응답 범주 다섯 개들 중에서 보통 한두 개 정도 접근이 어려웠던 것들. 자, 그렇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이게 상중하라고 하는 것이 공부를 많이 한 우리 수험생분들께는 에, 이게 뭐 상이라고 표기되어 있지만 중이 될 수도 있고 하도 될 수 있지만, 그죠? 예, 일반적인 수험생들 기준 하에서, 기준 하에서 이렇게 구분을 해놨다는 걸 봐두시고, 문제마다 이렇게 표기해놨습니다. 오엑스, 그러니까 지문, 그러니까 선지 자체가 틀렸느냐 맞았느냐에 따라서 오엑스고, 오답주의라고 해놨잖아요. 그죠? 오답주의라고 한 것은 요건 뭐죠, 여러분? 예, 어려울 수 있었던 것들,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없었던 지문은 이렇게 오답주의라고 표기되어져 있고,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더 깊게 공부를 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든 응답 선지에 웬만하면 아주 쉬운 것들 아니면은 모든 응답 범주의 선지에다가 전부 해설을 달아놨습니다. 자, 독학용 교재가 목표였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여러분 해놨고, 특히 좀 보시면은요, 어, 이게 등장하는데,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가 꼭, 꼭 해설을 좀 들으셔야 될 문제들, 그 문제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큐알코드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큐알코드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제가 친절하게 이 문제에 관해서 제대로 해설을 해드립니다. 영상으로 그 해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학습 편의를 위해서, 그리고 독학하실 수 있을 만큼의 수준의 어떤 기출문제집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었고, 기본적으로 이제 통합이론서 내용을 잘 공부해 주시고, 특히 통합이론서 옆에 붙어 있는 오엑스 문제를 하나도 빠짐없이 단원별로 구성되어 있는 거니까 그 이천칠백 개 문제를 완전히 이해하신 다음에 실전용으로, 그렇죠. 실전용으로 정말 완벽하게 그동안 기출되어졌던 내용들을 다 다뤄보겠다라고 하는 각오하에 충분히 혼자 독학하실 수 있는, 독습하실 수 있는 수준의 문제집 구성을 목표로 해서 이제 해커스에서 제작을 한 겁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런 큐알코드를 많이 잘 활용을 해 주시면 여러분들 좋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 어, 어떻게 우리 어, 사복 학병님 질문에 대한 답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믿고 함께 해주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아, 또 한 가지, 공부하시다가 공부하시다가 아, 안 풀린다, 궁금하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이제 질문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그럼 제가 지금처럼 이렇게 영상으로 답변을 드릴 겁니다. 아, 또는 이제 뭐 간단하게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댓글로 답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에스엔에스 공간 내에서 앞으로 남은 시험 기간까지 서로 소통하면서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갈 겁니다. 우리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는 거고 저도 어떻게 열심히 여러분들 합격을 도울 겁니다. 제가 가진 모든 능력, 의지, 시간 다 투자를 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믿고 함께 해 주십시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게 통합인원서 공부하시고 이 기출문제집 팔 회차입니다. 팔 년치예요. 어, 원래 십 년치 계획을 해봤었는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기존 문제들이 갖고 있는 어, 뭐라고 할까요? 어, 너무 오래된 문제들이죠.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만큼은 어떻게 다시 또 뽑아서, 그러니까 구 회, 십 회, 십일 회에 관한 문제들은 다시 뽑아서 그걸 다시 통합이론서 오엑스 문제에다가 많이 담아놨습니다. 그 정도만 보시면 된다. 나머지 문제들, 기존의 구, 십, 십일 회 문제 같은 것 경우에는 뭐 그다지 너무 오래된 문제들이고 바뀐 문제들이고 지금 적용되긴 좀 의미가 없다라고 어, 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문, 문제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팔 회차만 푸셔도, 이 팔 회차만 해도 여러분 팔, 이, 십육, 천육백 문제입니다. 이만큼만 이렇게 완벽한 해설을 갖고 정리해 주시잖아요. 예, 반드시 합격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해보시자고요. 감사드리고요. 이제 실전에서 만나는 겁니다. 공부하기 위해서. 자, 고맙고요. 다음 시간 또 행복한 모습으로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